예, 이번 주 수업은요, 여러분들이 중간고사라고 해야 되나요? 중간 과제라고 해야 되나요? 여러분들 이 과제를 중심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셨는지 궁금할 것 같아서, 이번 주는 여러분들이 중간 과제로 제출하신 이런 작품들을 가지고서 지금 한 사람씩 잠깐 잠깐이라도 코멘트를 좀 달아주려고 합니다. 그래서 근데 이 지금 주제가요, 조금 어려웠었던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이 지금 주제가 바로크 로코코를 하나를 선택해서 표현하다. 그리고 이 선택한 것을 조형적인 특징으로 표현하라고 제가 얘기를 했어요. 그거는 어떻게 하냐면 바로코나 로코코가 사실은 이런 무슨 그 가구라든가 뭐 여러 가지 것들이 좀 어려울 수는 있지만 저는 이런 바로코적인, 로코코적인, 우리가 바로코 하면은 어떤 이미지예요? 굉장히 남성적이고 어떻게 해서 웅장하고 어때요? 좀 그런 거친 느낌의 그런 거라면 로코코는 어떠죠? 로코코는 굉장히 그 장식적인 그런 이미지들이 많았잖아요. 저는 그런 이미지를 보여주고서 여러분들한테 이런 표현을 하라는 그런 것들을 표현을 했는데 그게 여러분들한테는 좀 제가 설명이 좀 부족한 건지 <laughs> 아니면 이 과제 자체가 좀 어려웠던 건지 그게 조금 제가 이것들을 지금 체크를 하면서 느낀 게, 아, 이게 좀 어려운 과제였었나 보라는 생각을 가져보기는 해요. 그래서 아마 내가 이것들을 이미지를 표현을 하라 그랬는데 이미지 표현을 안 하고 그냥 여러분들이 아예 이미지 표현을 포기하고 그냥 그 전에 수업한 것들을 가지고서 여러분들이 그냥 보여주는 것들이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게 너무나 좀 아쉬웠고요. 저는 이 주제에 어떤 느낌이냐면 우리가 바로코적인, 로코코적인 이런 것들을 하나를 선택을 해서 표현하는 거였거든요. 그냥 여러분들이 그런 발상, 사고와 응용을 이용한 이런 발상적인 표현을 가지고서 여러분들이 자유롭게 이런 이미지 표현을 한번 해보세요 하는 이런 조형적인 그 특정, 우리가 조형적인 요소는 뭐예요? 우리가 이런 그 형태적이지 않아도 되고 구상적이지 않아도 되고 추상적이지 않아도 되는 이런 여러 가지 제가 아주 넓게 폭넓은 그런 의미에서 이런 것들을 보여준 거였는데 제가 좀 더 구체적으로 좁혀서 이런 과제를 표현을 해야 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을 가져보기도 해요. 그래서 지금 이 과제 평가가 좀 아쉬운 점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여러분들한테 더 쉽게 아주 구체적으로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해주는 게 맞았다는 생각을 가졌고요. 또 이런 것들을, 이 과제를 이렇게 한번 평가를 하는 것도 괜찮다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조심스럽게. 그래서 여러분들 일단은 뭐 제가 여기서 잘 된 거는 잘 됐다고 얘기를 해드릴게요. 그래서 일단은 제출을 하셨으니까 그것들을 한 명씩 한 명씩 잠깐 잠깐이라도 시간을 해드리는데, 이게 여러분들이 이 동영상 수업이다 보니 오랫동안 한 사람 가지고 오랫동안 못한 점 양해해 주시고요. 그냥 이렇게 그 1차시, 2차시, 3차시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제출한 과제 중심으로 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김기덕 학생이에요. 김기덕 학생도 지금 이렇게 그 바로크 시대 작품을 그냥 특징적인 것들을 가지고서 이런 그 이 작품에 대한 표현 기법이나 이런 작가에 대한 것들, 그 다음에 나에 대한 생각, 이렇게 해주셨어요. 사실은 이게 아니에요. 이 수업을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 루벤스 작품을 가지고서 했다. 그러면 이 루벤스의 작품 중에서 나는 이런 여성적인 표현을 가지고서 이미지를 뭐 다르게 바로코적인 이런 그 거친 표현을 가지고 했다. 아니면 색감을 가지고 했다. 아니면 이것들을 이용한 뭐 다른 것들을 했다는 이 이미지 표현이 들어가야 되는 겁니다. 이것들을 가지고서 이것들은 이 작품 하나를 보여주는 게 아니라요. 그래서 좀 전달이 잘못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김기덕 학생. 일단 체크는 됩니다. <laughs> 예. 성재 학생은 예, 제대로 잘 전달이 됐어요. 성재 학생은 바로코 로코코 중에서 한 개 주제를 통해서 자유로운 표현으로 응용하기 위해서 로코코를 했으셨어요. 그래서 이런 그 작품의 의미, 내용을 알기 위해서 작품의 주제 표현을 자유롭게 설명을 해서 이 컵꽂이, 그래서 이런 컵꽂이 잘하셨어요. 컵꽂이도 잘해주시고 했는데 이게 <laughs> 지금 보면은 로코코의 이런 곡선이나 이런 것들이 좀 잘 표현은 안 됐던 것 같은 게 좀 아쉬워요. 성재 학생. 그래서 이것들이 좀 이런 색감이나 아주 진한 것들이나 아니면 이런 것들을 색종이나 이런 것들을 좀 더 표현을 해줘서 이런 것도 곡선 색종이로 오려서 곡선적인 것들을 오려서 이런 이미지들을 보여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그래서 지금 성재 학생 같은 경우에는 자유로운 표현으로 로코코의 형식은 잘 가졌지만 결과물에서는 좀 것들이 표현들이 좀 더 구체적으로 잘 되었으면 어땠을까? 약간 그 미양성 같은 느낌을 들어서 그게 조금 더 아쉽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한창희 학생이에요. 한창희 학생은 지금 이런 그 바로크 진주걸이, 그 다음에 요하네스 베르메르의 작품을, 페르메이르가 아니고 베르메르입니다. 그래서 예, 그쵸. 요하네스 페르메이드의 작품, 그 다음에 상인계층의 일상을 다룬 이 베르메르의 인물 특징, 골상을 가지는 것을 이런 작품으로 넣은 것 같아요. 그래서 요하네스의 이런 그 작품을 통해서 약간 이미지를 보여줬어요. 그래서 한번 볼까요? 지금 이런 식으로 지금 진주 귀걸이를 한 소녀가 고개를 돌린 관객에게 이런 시선을 주고 싶다는 점에 이 눈의 크기, 입술의 색 이런 것들을 했는데 저는 조금 이것들도 아쉬워요. 이것들을 좀 더 강조할 부분들은 더 강조해서 좀 표현을 해주고 이 두건이 아닌 다른 걸로 이런 것들을 해주면 어땠을까? 예, 아주 컨셉이나 이런 것들은 다 잘 잡으셨는데 이것들을 지금 진주 귀걸이를 한 소녀가 아닌 이 현대인의 뭐 진주 귀걸이를 한 뭐 이런 작품에 뭐 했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 신우성 학생이에요. 신우성 학생은 지금 우아하고 세련되면서도 화려한 것이 특징인 이 로코코 이런 건축물을 감상하고 싶어서 이런 것들을 했는데 이것들을 동물과 자연에 비유해서 이런 것들을 가지고서 표현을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동물은 이 로코코의 특징, 상응하는 모습을 가진 우아하고 세련된 백조로 선택을 했고요. 이 백조는 머리에서 목, 그리고 날개 이어지는 부분, 이런 곡선, 이러해서 약간 사랑의 노래, 백조의 호수 뭐 이런 것들을 연상할 수 있는 이런 표현을 가진 것 같습니다. 그래서 <laughs> 작품으로 새롭게 표현하다 보니 예술과 창조란 이공계열의 학문만큼이나 어렵게 다가왔대요. 근데 작품을 반복해서 보고 바로코와 비교해보니 특징을 쉽게 발견해서 작품을 완성할 수 있었고요. 로코코란 여성적인 이미지만을 생각했는데 이런 것들을 알게 되어서 좋은 시간을 가졌다고 했습니다. 하셨습니다. 지금 하는 이런 이미지들을 로코코시의 특징을 자연과 동물에 비해서 이런 특징을 좀 더 자세하게 알아보고 해서 이런 표현을 해주셨습니다. 예, 재미있는 표현을 해주시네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이재영 학생입니다. 이재영 학생도 지금 이 바로크 양식의 인간의 문화와 신의 손길을 떠나서 오롯이 인간을 위해서 발전하는 이 르네상스 시대의 이런 반종교적 시대에 이런 국가, 교회가 다시금 힘을 얻어서 새롭게 탄생한 이런 안정감과 풍요로움이 탄생했다. 그래서 이런 절대주의 양식이라는 이런 바로코 양식을 가지고서 표현을 해주신 것 같아요. 그래서 바로코 건축의 이런 그 원본 사진을 가지고 이런 그 바로코 건축의 정수라고 평가를 받는 이 성베르도 대성당이죠. 그 중에서 이 베르니니가 설계한 이 경단, 제단부의 의자와 이런 거울 부분의 사진에 화면의 중앙부를 강력하게 집중하는 이런 선의 흐름, 원형에 배치된 이런 바로크적 이런 빛의 대비를 추가해서 이런 표현을 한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이런 바로크적인 이런 이미지들의 이런 빛을 가지고서 표현을 잘 해주셨어요. 그래서 이런 빛의 그 효과를 이런 그 바로크적인 이런 문양으로 해서 이 표현을 해주셨는데 이런 주제와 작품의 의도가 잘 맞게 표현이 된 것 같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이재원 학생. 다음은 <laughs> 재밌습니다. 이 표현도. 이 변준범 학생이 이 조선시대와 바로크 시대, 로코코 시대의 만남과 조화를 가지고서 했어요. 그래서 조선시대의 이런 양반들은 이 로코코 시대의 귀족들이 소수의 인원으로 해서 교제를 추구했던 것처럼 소수의 인원들이 정자에 모여서 풍류를 즐겼죠. 그쵸? 그래서 이 정자는 약간 바로크 양식과 공통점을 가지고 있어서 이런 남성적이고 이런 왕권이 강력했던 이 조선시대 건축물, 이 바로크 시대 건축물처럼 이 연못과 정원이 있는 이런 조선시대 건축물들을 가지고서 이렇게 이런 표현들을 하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정자와 이런 바로크 로코코의 공통점을 바탕으로서 만약 조선시대에 로코코 양식이 전파되었다면 정자의 모습은 어땠을까? 그래서 이 정자를 약간 이 로코코 양식에 맞춘 변형을 가져봤다고 해요. 그래서 이런 파스텔 색조와 금, 은, 화려한 색상을 넣고 지붕을 약간 이렇게 곡선 <laughs> 사용해서 이런 변형시킨 이 정자를 조선시대의 이런 바로크 시대, 로코코 시대의 건축 양식으로 이런 조화와 시대적인 양성을 가지고서 이렇게 표현을 하셨습니다. 예. <laughs> 좀 더 그 곡선이나 직선적인 면들을 여기 이런 데 표현을 해줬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을 가져보는데 이런 의도나 이런 것들은 재밌게 표현했는데 너무나 단순해 조금, 예, 아무튼 재밌게 잘 표현을 하셨습니다. 예.
예, 지금 정상 학생은 그냥 이 대표적이라고 뽑을 수 있는 건축물을 지금 해주셨어요. 그래서 이 과제가 전달이 잘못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을 제가 지금 가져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거는 수업 시간에 다 했던 것들을 그냥 정리를 하신 것 같아요. 가장 대표적으로 뽑을 수 있는 건축물, 베르사유 궁전 이것들을 가지고서 레포트 형식으로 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아쉽습니다. <laughs> 정상 학생. 그래서 차라리 잘 모르면 저한테 이 카톡이나 문자를 좀 주셔서 하셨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을 가져보는데 일단은 그래도 제출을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일단은 다음에는 이렇게 레포트 형식이 아닌 작품으로 좀 나왔으면 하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예, 그래서 지금 이렇게 베르사유 궁전에 대한 것들을 본인이 느낌점들을 이렇게 설명적으로 지금 해주셨어요. 그래서 이거는 아니고요. 저희가 그 중간 과제로 요구하는 건 아니었습니다. 아무튼 그래도 제출을 잘 해주셨기 때문에 예, 이렇게 체크는 됐습니다. 예. 다음은 김대건 학생이에요. 김대건 학생은 이렇게 부정형이고 비대칭적인 이런 로코코의 아름다움을 역발상해서 이런 곡선의 이런 아름다움을 직선의 딱딱한 모습으로 표현해서 이런 로코코 양식을 따라하는 것이 이 수많은 사람들이 해왔고 앞으로 할 것이죠. 그리고 따라하는 것을 쉬우시나 본인의 생각이나 의미가 들어가야 한다는 생각해서 다른 느낌으로 표현하자. 그래서 이런 로코코 양식의 복잡하고 유선형의 이런 비대칭적인 느낌을 추상적이고 직선의 이런 딱딱한 모자이크로 표현해서 이 로코코 양식의 우려함을 더욱 돋보이게 했다고 이렇게 <laughs> 약간 컴퓨터 그래픽으로 이렇게 픽셀 작업들을 이렇게 하셨네요. 그래서 이런 픽셀 작업도 재밌지만 여기서 좀 더 결과물이 나왔으면 어땠을까? 그런 것들이 아니면 약간 이 라인이나 이런 것들을 좀 포인트로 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예, 아무튼 아이디어는 좋습니다. 잘하셨습니다. 다음은 이재준 학생이에요. 가족 사진을 넣었어요. 재밌습니다. 그래서 가족 사진이라는 이 르네상스 시대 <laughs> 약간 그 당시는 르네상스 시대는 이 사진이라는 게 없었죠. 그래서 다 이렇게 그 가문 있는 집들, 명가들은 다 이렇게 그림으로 그렸죠. 그래서 지금 이재준 학생도 주제를 나타내기 위해서 이런 바로크 작품들을 보다가 최후의 만찬 작품을 보게 되었고 인물들을 표현하고 싶어서 이런 사진첩을 열어서 이 가족 사진을 르네상스 바로크 특징을 살려서 이렇게 표현을 하셨다고 합니다. 예, 그래서 중세시대 느낌을 표현하고 싶어서 긴 머리와 뭐 천 옷, 그래서 이런 옷들을 좀 변형을 시킨 것 같아요. 예. 아무튼 <laughs> 이런 무표정 작품들, 무거운 표정을 이렇게 중세시대 이런 것들을 좀 바꿔서 이렇게 표현을 하셨습니다. 예, <laughs> 재밌습니다. <laughs> 예, 다음은 이혜진 학생의 이 전쟁에서 이겨 만세하는 병사. 그래서 이 바로크 미술의 역동성을 표현해서 전쟁에서 이긴 병사를 모델로 그렸고요. 전쟁에서 팔이 잘린 모습을 그려서 전쟁의 그런 참담한 현실, 이런 두려운 현실을 표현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남자의 근육과 힘을 역동적으로 표현하기 위해서 최대한 남자의 몸을 꺾어서 그렸고요. 이 색감이나 이런 그런 것들을 물감이 아닌 아이샤도우 화장품으로 색을 칠했대요. 그 이유가 바로크 특유의 역동성을 표현하기 위해서 이런 소재의 이런 색감들을 이렇게 표현을 했다고 합니다. 지금 이렇게 <laughs> 바로크적인 이런 그 선들, 이런 아이샤도우, 이런 색감 이런 것들을 가지고서 이렇게 표현을 해주셨습니다. 예, 예, 잘하셨습니다. 예, 잘 봤습니다. 지금 이게 이제 최종 제품인 것 같아요. 예. 박미서 학생은 지금 엠마오에서의 저녁 식사 그리고 종교적 리얼리즘 강한 사람들을 바탕으로 해서 경제적인 종교사를 표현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있는데요. 지금 보니까 이미지 파일은 없어요. 안 왔어요. 이것만 와 있어요. 그래서 다시 한번 저한테 개인적인 메일로 다시 한번 이 결과물이 아마 오면서 이게 잘못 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달이 잘못된 것 같으니까 파일이 잘 안 가끔씩 이렇게 안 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다시 한번 요 이미지 한 것들을 보내주셨으면 저 개인적인 메일로 다시 한번 보내주세요. 그래서 클립 스튜디오라는 이 컴퓨터 프로그램을 사용해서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다음에 이런 것들을 다시 한번 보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이미지 파일이 없습니다. 예. 다음은 양희훈 학생이에요. 베르사유 궁전을 표현을 했네요. 그래서 이 프랑스의 이런 베르사유 왕궁을 그린 것으로 이 바로크 시대의 특징 중 하나인 일정한 형식과 형태의 이런 것들이 곡선이 거친 이런 웅장하고 화려한 느낌, 지붕과 창문들의 통일성을 띠고 높은 지붕, 그 다음에 그들만의 구역, 왕실의 권위, 사치스러운 이런 건축물을 표현하려고 했는데 저는 좀 아쉬워요. 양혜연 학생한테는. 왜냐하면 제대로 다 표현은 했어요. 근데 굳이 이것들을 사실적으로 안 해도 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이런 왕궁의 그런 그 거친 표현 이런 것들을 이렇게 그 건축으로 안 하셔도 돼요. 이런 면에다가 추상적으로 표현을 하셔도 된다는 거죠. 설명은 이렇게 하셨지만 이런 추상적인 표현으로 뭐 색종이라든가 아니면 뭐 여러 가지 그 색지라든가 잡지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이런 바로크적인 이런 이미지만 표현을 했어도 참 좋지 않았나. 아니면 지붕 창문만 가지고서 이런 그 일자 있잖아요. 우리가 조형적인 특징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굳이 이렇게 사실적 표현이 아니어도 이렇게 면으로 네모 형태의 이런 창문에 이런 통일감을 주기 위해서 쫙 하셔도 되고요. 지붕의 이 정사각형을 가지고서 이런 표현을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이 조금 너무 아쉽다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꼭 사실적이 아니어도 돼요. 저희 이 조형적인 요소라고 했잖아요. 그런 표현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너무 아쉽습니다. 다음은 서찬영 학생, 여성적인 특징인 이 로코코 양식을 표현하고 싶어서 이런 베르사유 궁전의 이런 것들이 이 조선시대 우리 경복궁을 가지고서 떠올랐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 경복궁의 이런 것들을 여기다가 이렇게 <laughs> 연출의 기둥이나 이런 식물이 나무줄기를 타고 올라가는 것처럼 하고 싶었대요. 그래서 어휴, 시간 많이 걸릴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이미지들을 로코코의 완성으로 하셨는데 예, 아주 섬세하게 잘하셨습니다. 예, 잘하셨어요. 예, 예, 예. 그래서 가운데 이 카페, 이거 이제 카페를 표현을 <laughs> 하려고 하셨나 봐요. 그런 이런 그 약간 이런 로코코의 이런 곡선적인 이미지들을 표현하려고 하셨던 것 같습니다. 예, 잘하셨습니다. 다음은 심지정 학생인데요. 심지정 학생은 지금 <laughs> 아시다시피 이거를요, PDF로 보내주면 어떤 것들은 화질이 깨져서 제가 이거를 PPT로 담아오기 때문에 이것들이 잘 안 보일 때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되도록이면 제일 잘 보여주는 게 PPT나 한글 파일이나 워드나 PD 그렇게 보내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것들은 조금 잘 안 보이긴 하지만 그래도 글씨를 제가 크게 보려고 애를 써서 이렇게 크게 확대했습니다. 그래서 인형의 집, 인형의 집을 로코코 형식으로 이제 만들고 싶은 이런 이미지에서 표현을 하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laughs> 헨릭 입센의 이 인형의 집을 로코코 형식으로 하셨는데, 저는 좀 아쉬운 게 이게 꼭 인형의 집이라고 해서 이렇게 형태적으로 안 해도 돼요. 나는 인형의 집을 이 벽면으로만, 의자만 이것들을 좀 더 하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을 가져보고요. 아주 재밌게 로코코 형식에 맞기는 잘 하긴 하셨습니다. 그래서 좀 색감들이 좀 더 진하게 나오면 어땠을까? 여기도 좀 더 이런 부드러운 곡선의 이런 일직선의 이런 것보다는 이런 곡선의 이런 패턴들이 더 들어갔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 다음은 이 신혜진 학생. 그래서 그냥 <laughs> 이 그림을 이렇게 귀족적인 여성적인 미술 성향으로 해서 이렇게 색감에 대한 설명을 해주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프루그나르의 그네를 이렇게 보여줬습니다. 다음은 정하빈 학생. 이 학생은 아름다운 모습 안에 숨어있는 가면 해가지고 지금 어린아이의 아름다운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이 초상화, 루벤스의 이런 초상화를 가지고서 하지만 이 반대로 아름다운 모습 안에 숨어있는 가면이라는 것들을 가지고서 이렇게 정혜미 학생은 <laughs> 이런 그 눈썹은 빨갛고 눈동자는 파란색 이런 그 빨강 머리 뭐 이런 것들을 표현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천사 같은 얼굴 속에는 내면 속에 악마의 모습이 있다고 이렇게 표현을 해주신 것 같습니다. 예. 그럴까요? 아름다운 모습 안에 숨어있는 가면일까요? 어린아이들은 굉장히 순수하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 어른이면 몰라도 어린아이는 그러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을 저는 가져봅니다. 그래서 그리고 이것도 어린아이인데 여기는 어른이잖아요. 그래서 이거하고 이거는 좀 맞지 않지 않나 하는 생각을 저 개인적으로 감아봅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김미수 학생. 베르사유 궁전의 정원을 보고서 약간 기하학적인 표현을 해보고 싶어서 이렇게 그 표현을 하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그 루이 14세의 궁전 정원이 굉장히 좀 독특하죠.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베르사유 궁전은 지금까지도 아주 유명한 궁전입니다. 그리고 정말 이 베르사유 궁전에 가면 너무나 감탄이 계속 나오죠. 사실 저도 한 두 번은 가봤는데 정말 그 당시에 어떻게 이렇게 했을까 할 정도로 정원도 대단하죠. 그래서 보통은 이런 하회나 이런 원예나 조경 쪽으로 공부하고 싶은 사람들은 이 프랑스 정원 여기를 꼭 갔다 오셔야 돼요. 그 유학 많이 갑니다. 옛날에는 이 정원사 이런 그 하회나 이런 조경 쪽에 공부를 하러. 예. 그래서 이런 베르사유 궁전을 이런 표현을 하신 것 같은데 조금 더 디테일하게 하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조금 아쉽습니다. 예, 잘하셨습니다. 예. 예, 다음은 임정민 학생. 임정민 학생은 평화를 바라보며 이런 포근한 이 해먹에 누워 힐링하는 모습 해가지고 임정민 학생은 둥근 모래들, 부드러운 파도, 포근한 해먹, 따사로움이 느껴지는 바닷마을 이것들을 가지고서 이렇게 표현을 해주셨네요. 그래서 이 부드러운 모래소리, 파도소리, 따스한 햇살과 포근한 해먹에 누워 힐링하는 모습을 이런 것들을 일상에 이렇게 표현을 해서 보내주셨네요. 이게 그 스트레스가 해소될 것 같나요? <laughs> 그래서 어느 양식인지는 좀 밝혀주지 않으셨네요. 예. 다음은 이 지금 이혜민 학생인데요. 홀로페르네스의 목을 베는 유디트. 어우, 좀 무섭습니다. 정의를 위해서 이 바로크 양식의 거칠고 과장된 이런 남성 경향의 17세기 미술 양식을 가지고서 이렇게 작품을 만들었네요. 아주 너무나 리얼하게 아주 잘 그렸는데 <laughs> 지금 이런 그 작품의 제목에 이것들을 웹툰으로 해서 이런 그 말풍선까지 이렇게 해가지고 표현을 해주셨습니다. 예. 예. 아무튼 이 홀로페르네스의 목을 베는 유디트, 예, 잘 봤습니다. 예. 예, 그렇게 해서 지금 1차시는 여기까지가 지금 끝났고요. 2차시, 3차시까지도 계속 여러분들 있으니까 여러분들 내 작품이 나왔다고 2차시, 3차시 그냥 <laughs> 암치지 마시고요. 여러분들 이거 끝까지 다 들으셔야 돼요. 그리고 여러분들 다 아시죠? 출근 27분 제가 써있으면 26분 50초까지 들어도 결석으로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끝까지 좀 시청을 해서 출결에 그 불이익 당하지 않게 여러분들 해주시기를 바라면서 수업은 오늘 여기까지 마치고 다음 2차시 수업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